안녕하세요. 국토종주 이 일차. 오늘 여주 금, 금은모래 캠핑장에서 노지 캠핑도 하고 아침밥 먹고 텐트도 좀 말리고, 근데 다 말리진 못했어요. 그리고 지금 대충 싸고 같이 이제 출발 시작했습니다. 오늘의 목적지는 어, 충주 지나서 거기 어디지? 거기도 캠핑장이 있는데 노지 캠핑장 수안보 가기 전에. 그래서 오늘은 조금만 갈 거예요. 괜히 무리했다가 다리만 퍼지면 나쁘니까 조금만 가고, 그래서 한 칠십, 팔십 킬로미터 그 정도만 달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어차피 늦게 출발해 갖고 이렇게 많이도 못 갈 것 같아요. 많이 달린다 해도. 이 강천보 끌고 내려가야 되는 길. 여기가 원, 강원도 원주 섬강교요. 원래 첫날 여기서 자려고 한 건데 밑에 모래밭, 밑에 모래밭 보이죠? 그곳에서 자려고 했는데 너무 시간이 지나갖고 못 갔고, 지금 와봤는데 캠핑하는 사람은 한 명도 안 보이네요. 전에 다닐 때만 해도 많이 보였는데, 사 개월 전에도 많이 보였는데.
Hello. 아, 오. 어때 여기? 엠티비였으면 저 길 따라 그냥 쭉 가면은 계속 이어지거든요. 차는 여기도 가는 차들 많더라고, 오프로드 차들. 드론 날리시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Hello. 어우, 저 안개 봐라. 여기는 이제 충주 탄금대까지 가는 길 우회로예요. 원래는 저쪽 강 건너로 갔어야 됩니다. 근데 저는 탄금대도 직진 않을 생각이니까 굳이 돌아갈 이유가 없어요. 여기도 자전거 도로가 있는데. 그래서 이쪽으로 어차피 다리를 건너야 되거든요. 근데 여기도 다리 한 번 건너면 저쪽은 두 번을 건너야 돼요. 아니, 그것도 한참 돌아서. 그래서 꽤 멀리 돌아갑니다.
어차피 똑같이 한 번씩 다리 건너긴 하는데 여기는 가는 길에 그냥 바로 건너는 길이고, 저쪽 길은 가서 엄청나게 우회를 해서 돌아 다리를 건너야 돼. 국토종주 이정표대로 가면. 그래서 이쪽 길로 가는 게 조금 더 낫습니다. 저도 처음 가보는 건데 일단 지도에서 빠른 길로 안내하면 일로 가요. 보통 빠른 길로 안내하면은 공도를 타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 여기는 다 자전거 도로죠. 그러니까 저쪽으로 갈 이유가 별로 없어요. 저도 방금 전에 저쪽으로 갔다가 한 바퀴 뺑 돌아서 나왔습니다. 저쪽으로 많이 진행했는데도 다시 일로 빠른 길 안내해 주더라고요. 그만큼 이쪽이 훨씬 빠르다는 소리겠죠. 여기는 충주시 외곽으로 지금 자전거길 따라 돌고 있어요. 옛날에 충, 거기 국토종주 할 때는 저기 충주 시내에서 보통 첫날에 충주 시내까지 와, 와, 오거든요. 이백 킬로미터 집에서부터, 서울부터 딱 오면 이백 킬로미터면 충주시까지 딱 돼갖고 여기서 모텔에서 대부분 잤는데, 그래서 저 시내로 가거든요. 오른쪽, 왼쪽에 있는 저 시내. 나무들이 다 갈아먹고 있는데, 저 시내에서 모텔촌 있는 데서 그쪽에서 자다가 오늘은 Hello
Hello. Good afternoon.
거기서 자다가 오늘은 저쪽으로 아예 안 가고 탄금대를 안 찍으니까 시내 쪽으로 갈 이유가 없어요. 그래서 외곽으로 이렇게 도는 길로, 뭐 옥수수 하면 이 길로 안내해 주긴 하는데 삥 돌아가죠. 그냥 시내로 가면은 편한데. 그래서 삥 돌아가는 길이니까 저한테는 이게 삥 돌아가는 게 아니죠. 또 절로 가면 더 삥 돌아가죠. 탄금대로 가면 이제 저기 절로 가야, 무조건 가야 되겠지만, 다 이쪽 길로 와서 여기서부터 이제 수주 팔 번까지 대충 십삼 킬로미터, 한 시간 거리? 사실 자전거길에서는 여기가 제일 경치가 좋은 것 같아요. 도로 옆에 산 옆으로 가는. 근데 여기는 늘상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. 어, 이거 내리막길 아닌가? 왜 힘들지?
이씨, 오르막길인데 착각으로 내리막길처럼 보이는 건가? 아이씨, 페달질 않으면 안 가네. 역바람 때문에 그런가? 역바람 별로 그렇게 크진 않은데. 안녕하세요. 여기 이제.